거기 누구야? 아이, 너가 왜?
신부님, 지금 예약하시면 제가 프로모션 세일로 싸게 해드릴게요. 음, 이 가격에 이 정도 식장 퀄리티 절대 못 찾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진행... 어, 잠시만요. 어, 누구지? 네, 여보세요? 네? 누구? 네, 바로 갈게요. 저, 저, 죄송한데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아, 신부님! 예약금이라도! 조졌네. 어, 오셨어요? 제가 연락드린 박대한 경사입니다.
네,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오늘 오전에 아버님께서 숨진 채 발견되셨는데 누군가의 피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체 누가?
오 일 후에 동창회가 있으셨죠. 아버님은 거기 참석하기로 하셨고요.
네, 맞아요. 저희 아버지가 저랑 동창들의 중학교 담임 선생님이셨거든요. 어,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그 동창 다섯 분이 용의자 선상에 올랐습니다. 동창회 전 아버님의 개인 일정을 알고 있던 누군가가 유력한 살해 용의자입니다.
네? 내 친구들 중에 우리 아빠를 죽인 범인이 있다고? 아니, 설마 그럴 리가...
제가 뭘 하면 되나요? 일단 지금 현장 조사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혹시나 이상한 점이 있으면 바로 저한테 알려주세요. 네. 특이한 점이 있으면 바로 알려주세요. 졸업앨범 하나가 뒤집혀 있네요. 네? 뭐가 이상한가요?
네, 저희 아버지는 절대 책을 뒤집어 두지 않아요.
음, 그렇군요. 책을 뒤집어 놓을 정도로 다급한 상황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책 위치가 바뀌어 있어요. 순서가 달라요.
그러네요. 차례대로 되어 있지 않네요.
아버지가 이런 실수를 했을 리가 없어. 육십육 회 동창 중에 범인이 있는 건가? 일단 기록해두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앞으로 있을 장례식과 동창회는 그대로 진행 부탁드립니다. 분명히 범인은 둘 다 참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저희 쪽 카메라를 몰래 설치해서 표정 변화를 분석해볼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유심히 행동이나 표정을 관찰할게요.
네, 협조 감사합니다. 의문의 죽음을 맞이한 아빠와 범인을 찾기 위해 친구들을 의심해야 하는 딸. 과연 이 이름도 없는 마을의 진실은 무엇일까?